안녕하십니까. 글로벌 시대의 적정 기술 강의를 진행하게 된 하나고등학교 교사 정영식입니다. 지난 차시에서는 적정 기술의 개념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적정 기술이 무엇인지와 적정 기술의 역사를 살펴보았고 우리나라에서의 적정 기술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차시에서는 적정 기술의 사례에 대하여 알아볼 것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는 적정 기술의 대표적 사례들과 적정 기술의 조건, 주의할 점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이를 통하여 여러분들은 보다 효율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 글로벌 시대의 키워드인 적정 기술의 개념을 활용하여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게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적정 기술의 사례는 매우 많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가장 유명한 사례들을 몇 가지 살펴볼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이 중에 몇 가지는 이미 알고 있을 수 있습니다. 먼저 라이프 스트로입니다. 베스터가드 프랜슨사의 라이프 스트로는 저가의 1인용 정수기이며 개당 약 700리터 혹은 1000리터를 정수할 수 있는데 이는 한 사람이 1년 동안 소비하는 물의 양에 해당합니다. 다른 정수기와 달리 라이프 스트로는 사용법이 직관적이고 목에 걸고 다닐 수 있으며 조작하는데 특별한 훈련이나 전기나 별도의 도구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라이프 스트로의 구조를 살펴보면 그림과 같습니다. 빨대 모양의 기구 아랫부분을 더러운 물에 담그고 입으로 무는 곳에서 물을 천천히 빨면 됩니다. 더러운 물은 내부로 들어가며 내부에서 긴 섬유막을 통과하게 됩니다. 더러운 물은 이곳을 통과하면서 수인성 박테리아들이 대부분 걸러지게 됩니다. 그리고 입으로 무는 곳을 통해 정수된 물이 나오게 됩니다. 빨대로 물을 빨아들이면 필터를 통해 약 99.999%의 살모넬라, 시겔라, 엔테로코커스, 스타필로코커스와 같은 박테리아와 98.5%의 바이러스를 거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공로로 라이프스트로는 타임지의 Best Invention, 리더스 다이제스트의 Europe's Best Innovation, 에스콰이어지의 Innovation of the Year를 포함하여 수많은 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또 다른 적정 기술의 사례로는 큐드럼입니다. 어떤 아프리카의 마을에서는 식수를 옮겨오는 것이 하루에 대부분이 걸립니다. 이런 일은 여자들이나 아이들의 몫이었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15리터의 물통을 머리에 얹고 날랐습니다. 큐 드럼은 멀리 떨어진 식수원으로부터 집까지 물을 운반하는 도구입니다. 롤러같이 생긴 이 물통은 앞에서 끈으로 당기게 되어 있습니다. 큐 드럼은 약 50리터의 물을 운반할 수 있는데 이는 엄청난 효율을 가져왔습니다. 큐드럼이 보급된 지역에서는 아이들이 물을 운반하는 시간이 절약되어 학생들의 학교 출석률과 진학률을 증가시키는 결과도 가져왔습니다. 비슷한 형태로는 히포롤러라고 불리우는 하마 물통이 있습니다. 하마 물통은 큐드럼에 비해 용량이 조금 더 크고 손잡이가 있어서 밀 수 있는 형태의 물통입니다. 이러한 큐드럼과 하마 물통의 단점은 가격이 조금 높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가난한 가정에서는 이 물통을 사는 것이 쉽지 않아서 기부 등의 후원이 필요한 사정입니다. 또 다른 적정 기술의 사례로는 소켓이 있습니다. 축구는 남녀노소 불문하고 매우 인기 있는 스포츠일 뿐 아니라 온 국민, 전 세계인을 하나로 만드는 유일한 매개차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남미, 아프리카 등 저개발 국가에서는 위대한 축구 선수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는 축구는 축구공만 있다면 놀이를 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갖지 않기 때문에 놀이도구가 많지 않은 저개발 국가의 아이들은 많은 시간을 축구공과 함께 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유일한 놀이이기 때문인지도 모르죠. 하버드 대학에 재학 중이던 두 명의 여성은 이러한 사실에서 하나의 멋진 아이디어를 떠올립니다. 바로 아이들이 차고 노는 축구공 안에 발전기를 넣는 것입니다. 그렇게 탄생한 소켓은 축구를 뜻하는 사커와 플러그를 꽂는 전기장치인 소켓의 합성어입니다. 이 소켓은 진동 감지 센서와 하이브리드형 발전 디바이스를 통해 운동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전환되어 저장되는 원리로 30분의 공놀이만으로 3시간의 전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아이디어로 두 여성은 비영리업체 언차터드 플레이를 만들고 이를 실행시키기 위해 킥스타터를 통해 펀딩을 받게 됩니다. 처음 목표는 7만 5천 달러였으나 1,094명의 지지자들을 통해 92,296달러를 모았습니다. 그 후 소켓은 전 미국 대통령인 버락 오바마에게도 소개되면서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새로운 방안으로 극찬을 받게 됩니다. 이들은 여기서 끝내지 않고 지금까지도 더 발전된 소켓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적정 기술의 사례로는 seed bomb이라고 불리우는 일명 씨앗 폭탄입니다. 현재 지구 면적의 19%인 3천만 제곱킬로미터가 사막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황사가 늘어가고 있으며 황사 속에는 여러 나라들의 공장들이 배출한 오염물질과 도시 분진 등이 섞여서 번져나가고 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비행기로 씨앗 폭탄들을 사막화 지역에 떨어뜨려 식물이 사막에서 자라날 수 있도록 합니다. 이 씨앗 폭탄에는 식물이 싹을 틔우고 새로운 땅에 적응하는 기간을 충분히 버틸 수 있도록 양분이 풍부한 흙이 씨앗과 함께 담겨 있으며 전체를 감싼 포장은 시간이 지나면 녹아내리는 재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씨앗 폭탄에 대한 아이디어는 우리나라에서도 간단한 형태로 변형되어 만들어져서 사용되기도 하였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변형된 형태가 영양분이 많은 흙덩이에 씨앗들을 심어 이 흙덩이들을 식물들이 없는 지역에 뿌리는 형태로 캠페인을 벌여 진행되기도 하였습니다. 또 다른 적정 기술의 사례입니다. 항아리 속 항아리 냉장고라 불리우는 Pot in Pot Refrigerator입니다. 2001년 나이지리아의 모하마드 바 아바는 전기가 없는 시골에서 음식을 저장할 수 있는 간단한 냉각 시스템으로 롤렉스 기업가상을 받았습니다. 그의 해법은 증발 냉각 개념을 이용한 항아리 속 항아리 냉장고입니다. 이 시스템은 큰 항아리 속에 작은 항아리를 넣고 그 사이를 젖은 모래로 분리하는 것입니다. 적절히 물만 부어주면 증발이 계속 일어나고 이 증발 과정에서 안에 있는 항아리에 냉각 효과가 발생합니다. 가지의 경우 27일 동안이나 신선하게 유지되었고 이것은 그냥 밖에 뒀을 때보다 9배나 긴 기간이었습니다. 토마토와 피망은 21일까지도 유지되기도 합니다.
또 다른 적정 기술의 사례로는 잭 브랜디스가 발명한 만능 땅콩 까기가 있습니다. 만능 땅콩 까기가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아프리카에서의 땅콩 재배와 수확은 아동 및 여성의 집약 노동을 필요로 하는 작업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당 최대 50kg의 태양 건조 땅콩을 깔 수 있는 이 단순한 수동식 기구 덕분에 아프리카의 땅콩 농사는 효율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재료 비용은 약 $50 정도였고 수명은 25년 이상으로 기계 한 대로 약 2,000명의 노동력을 대신할 수 있었습니다. 미 캐롤리나 주의 풀밸리 프로젝트는 만능 땅콩 까기의 제작 및 보급 사업 개척에 초점을 두고 있는데, 그 이유는 기계를 통해 농가 수입이 4배 이상 증가하고 땅콩 재배를 더 장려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땅콩 농사를 짓게 되면 토양 침식을 방지하고 토양에 질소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지의 의견을 받아본 결과 우간다 시아 너트에는 제대로 작동을 하지만 가나에서는 만능 땅콩 까기로 깐 땅콩의 크기가 적정하지 않다고 발표되기도 하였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여러 가지 적정 기술의 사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적정 기술에 필요한 조건들에 대하여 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적정 기술의 조건을 알아보기 전에 이전 적정 기술의 개념이 정립되면서 필요했던 조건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정 기술의 개념을 처음 정립한 에른스트 슈마허는 중간 기술이라는 용어를 처음 사용했습니다. 이때 중간 기술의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지역에 존재해야 한다. 두 번째, 일반적인 사용이 가능할 만큼 충분히 저렴해야 한다. 세 번째, 희소자원의 낭비가 적어야 한다. 네 번째, 분산형 에너지를 사용해야 한다. 즉, 여러 군데 퍼져 있는 에너지를 말합니다. 다섯 번째, 상대적으로 간단한 기술과 현지 재료를 사용한다. 여섯 번째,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기술로 이어져야 한다. 한편 한스 바커는 그의 논문 스와데시 혹은 적정기술에 대한 간디적 접근에서 적정기술을 인간이 생활하는데 기본적인 필요한 일에 대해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는 모든 종류의 기술로 정의하면서 적정기술의 조건으로 다음에 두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의식주, 건강, 교육과 같은 인간의 기본적 필요를 충족시켜 주어야 한다.
두 번째, 하위 20%의 사람들이 혜택받아야 한다. 추가적으로 어떤 기술이 단순히 보급되는 차원에만 머무는 적정 기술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식수가 부족한 아프리카의 한 마을에 전자식 지하수 펌프 시설을 구축하는 것은 일시적으로 해당 시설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만 가져다 줄 뿐입니다. 해당 기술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안정적인 전기 공급, 소모자재의 시기적절한 공급, 설비 운영과 유지 보수를 위한 담당하는 기술 및 인력이 없다면 그 기술은 지속 가능하지 않으며 지역 주민은 이전보다 더 자유로워질 수 없습니다. 이러한 기술을 비적정 기술, 즉 inappropriate technology라고 하며 오히려 지역 발전에 장애물이 될 뿐입니다. 이러한 내용으로부터 적정 기술의 조건은 다음과 같이 정리될 수 있습니다. 이 조건은 김정태, 홍성욱 교수님의 2014년 논문에서 발췌하였습니다. 첫 번째, 적은 비용으로 활용한다. 두 번째, 가능하면 현지에서 나는 재료를 사용한다. 세 번째, 현지의 기술과 노동력을 활용하여 일자리를 창출한다. 네 번째, 제품의 크기는 적당해야 하고 사용 방법은 간단해야 한다. 다섯 번째, 특정 분야의 지식이 없어도 이용할 수 있어야 한다. 여섯 번째, 지역 주민 스스로 만들 수 있어야 한다. 일곱 번째, 사람들의 협동 작업을 이끌어내며 지역사회 발전에 공헌해야 한다. 여덟 번째, 분산된 재생 가능한 에너지 자원을 활용한다. 아홉 번째, 기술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해당 기술을 이해할 수 있어야 한다. 열 번째, 상황에 맞게 변화될 수 있어야 한다. 11번째, 지적재산권, 컨설팅 비용, 수입 관세 등이 포함되지 않아야 한다. 적정 기술이 지니는 일반적인 특징은 이 내용으로 정리될 수 있지만 모든 적정 기술이 이러한 11가지 기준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비록 위에서 열거한 기준 중에서 몇 가지를 만족시키지 못한다고 해도 해당 적정 기술을 통해 지역 주민의 역량이 강화되거나 삶의 질이 향상되며 고용 창출이 발생한다면 이를 적정 기술의 범주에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적정 기술에 대하여 우리가 주의해야 하고 고민해야 하는 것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적정 기술의 대표적 실패 사례와 적용이 잘 안 된 사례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적정 기술의 대표적 실패 사례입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우물을 파는 사업을 하던 사업가는 일명 뺑뺑이라고 부르는 놀이기구를 타고 노는 아이들의 모습에서 멋진 아이디어를 하나 생각해냅니다. 이 놀이 에너지를 이용해서 깊은 땅속의 지하수를 끌어올리는 아이디어입니다. 아프리카의 많은 나라에서는 물 부족으로 인해 깊은 땅속의 지하수를 끌어다 써야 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마을 주민들이 하루 종일 힘든 펌프질을 해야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사업가는 놀이터 뺑뺑이를 돌리며 놀고 있는 아이들의 에너지를 지하수를 끌어올리는 데 사용한다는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곧장 농업 박람회에 가져갔습니다. 광고회사의 임원이 농업박람회에서 이 펌프를 보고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즉시 이 아이디어에 투자하기로 결정하고 끌어올린 물을 저장하는 물탱크에 광고판까지 달아서 광고 수입을 얻는 아이디어를 추가했습니다. 이 사업가들은 회사를 설립하고 본격적으로 이 아이디어를 사업화했습니다. 이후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넬슨 만델라 대통령이 새로 생긴 학교를 방문해서 학교 시설을 둘러보다가 파일럿으로 설치된 플레이 펌프를 직접 손으로 돌려보는 장면이 미디어에 노출되었습니다. 이후 플레이 펌프는 수많은 투자자들과 비영리 기관들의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자선단체들이 이 아이디어를 극찬했으며 2000년 세계은행은 플레이 펌프를 가장 혁신적인 아이디어 중에 하나로 선정하며 World Bank Development Marketplace Award를 수여하였고, 뒤이어 미국의 대표적 비영리기관인 케이스 파운데이션이 플레이 펌프에 관심을 보이며 투자를 결정합니다. 이후 플레이 펌프에 대한 인기는 2006년 미국 부시 대통령의 부인 로라 부시와 전 대통령인 빌 클린턴의 지지를 받으며 절정에 이르고, 빌 클린턴 재단은 더 많은 플레이 펌프가 설치되기를 바란다며 1640만 달러를 기부하기도 합니다.
이후 플레이 펌프는 남부 아프리카 지역에 1000여 개 정도가 설치되었습니다. 모잠비크, 스와질랜드 등 물 부족으로 고통받는 지역에 집중적으로 설치되었고, 플레이 펌프는 이제 전 세계적으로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세상을 구할 수 있다 라는 모토의 대표적인 사례로 꼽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2009년 영국의 주간지 가디언은 플레이 펌프에 대해 회의적인 기사를 실었습니다. 플레이 펌프를 설치한 마을에 찾아가 봤더니 놀고 있는 아이들 모습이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빙글빙글 돌아가고 있어야 할 뺑뺑이 주위에 아이들은 없고 마치 오랫동안 사용되지 않은 것처럼 녹이 슬어 있는 것을 가디언의 기자가 발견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을 만나 자초지종을 묻던 기자는 어이없는 대답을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 마을 사람들이 저 펌프물을 마시려면 아이들이 하루 종일 학교도 못 가고 뺑뺑이만 돌려야 해요. 가디언지 조사에 따르면 마을 주민 2,500명에게 15리터의 물 공급을 위해서는 플레이 펌프가 하루 27시간 동안이나 쉬지 않고 회전해야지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즉, 아무리 열심히 돌려도 이것만으로 식수 공급 충당은 불가능한 것이었습니다. 또한 바로 아이들이 플레이 펌프를 재밌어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플레이 펌프를 돌리는 게 재밌지 않아요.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이 뺑뺑이에 펌프가 연결되면서 이전만한 스피드를 내지 못하게 되었고 아이들은 재밌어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더불어 플레이 펌프의 가격이 기존 수동 펌프의 가격보다 훨씬 비싸다는 것도 문제가 되었습니다. 약 3배 정도 더 비쌀 뿐 아니라 유지, 수리 비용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물탱크의 내면에는 광고판으로 활용해서 유지 보수 비용을 마련한다는 계획도 제대로 시행되지 못했습니다. 2010년 조사된 바에 따르면 약 80%의 플레이 펌프가 아무런 광고도 실리지 못한 채로 방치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식수조차 제대로 공급받지 못하는 극빈한 마을 사람들에게 상업 광고를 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던 것입니다.
적정 기술의 실패에 대하여 적정 기술의 대표적 사례였던 라이프스트로를 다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라이프스트로는 개발자분들 스스로 고민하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건 라이프스트로의 가격에 한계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부족, 모든 가정에 공급하는 것은 애초부터 불가능했습니다. 아프리카에서 한정적인 재산을 불평등하게 소유한다는 것은 곧 범죄 유발을 의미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라이프스트로를 소유하려고 폭력을 일으켰으며 사람들이 다치고 목숨을 잃는 경우까지 생겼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례는 수만 가지의 아프리카 폭력 사태에 묻혀서 그렇게 이슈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다행인 것은 개발자분들도 이러한 예상치 못한 결과에 책임을 느끼고 해결하라고 했다는 점입니다. 불행한 것은 결국 아직까지 해결하지 못하여 현재에는 재난 때문에 긴급 지원이 필요한 국가에 대형 사이즈의 라이프스트로를 공급하는 정도로 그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도 현재 공식 사이트에서 라이프스트로는 캠핑 용품이라는 카테고리에서 판매가 되고 있으며 아프리카 지원이라는 목적은 많이 퇴색된 게 현실입니다. 그럼 이와 같은 부작용은 왜 일어난 것일까요? 첫째로 사회적 인자인 지역적 특성을 고려하지 않아서입니다. 아프리카라는 큰 지역은 다른 곳에서 얻는 데이터가 통하지 않는 곳입니다. 때로는 상식 밖의 행동이 일어나고 있으며 지속적으로 부족한 것을 느끼고 한정된 자원을 아끼고 사는 것에 익숙해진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부족들에게 불균형하게 라이프스트로가 공급되면서 생기게 되어 처음 느끼게 되는 차별감과 소외감은 충분히 재산에 대한 욕심과 질투를 가져왔습니다. 둘째로 후속 조치에 대한 매뉴얼이 없었습니다. 라이프스트로는 영구히 사용되는 제품은 아닙니다. 사용 기한이 엄연히 존재하며 재공급이 불가능하다면 재구매를 통해서 기존에 누리던 편리함을 누려야 됩니다. 하지만 $20라는 금액은 아프리카 오지 주민들에게는 몇 달을 저금해야 구매 가능한 금액입니다. 이미 편의성에 익숙해진 사용자들에게 물건 수명이라는 제한은 다시금 불편한 생활로 돌아갈 때 결국 생활력을 떨어뜨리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적정 기술을 생각할 때 하나의 고민거리가 있습니다. 사실 개발도상국들을 위한 제품을 디자인하는 것은 발명하는 사람이 경험해 본 적 없거나 아예 없는 문화에 필요한 기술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독특한 문제를 가질 수 있습니다. 옥수수 까는 기계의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회적 기업이 과테말라를 방문하고 여성들이 옥수수를 손으로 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이 손으로 옥수수를 떼는 것은 얼마나 노동집약적인지를 보고 문제를 발견한 엔지니어가 그렇듯 금세 나무 조각 가운데 구멍을 적당히 뚫어 옥수수 까는 기계를 만들어냈습니다. 여자들은 옥수수를 그 구멍으로 넣어 옥수수 알을 옥수수대에서 빠르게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몇 달 후 그들이 다시 돌아왔을 때 여성들은 아직도 손으로 옥수수를 까고 있었습니다. 한 여성이 그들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옥수수 까는 기계는 감사해요. 훨씬 쉽더군요. 하지만 우리는 옥수수를 까는 그 시간 동안 남편, 학교, 그리고 아이들 이야기를 하죠. 그 기계는 얘기를 나누기에 우리 일을 너무 빨리 끝나게 했어요. 이제 적정 기술의 가치와 고민에 대하여 이야기하며 글로벌 시대의 적정 기술에 대한 내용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적정 기술은 여러분들이 해외에서 교육봉사 활동을 하게 될 때 다양한 형태로 다른 사람들을 돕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등장하는 기술입니다. 현지 사회의 자연 재료를 활용해 현지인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적절한 기술입니다. 이러한 적정 기술은 개개인의 자유로운 삶에 기여하며 나아가 지속 가능한 사회에 대한 가능성을 더욱 높여주게 됩니다. 이러한 적정 기술이 그 가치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기술의 개발뿐 아니라 이에 대한 책임 있는 자세와 태도를 필요로 합니다. 더군다나 적정 기술은 기술과 더불어 주변 환경에 대한 이해, 문화에 대한 이해, 나아가 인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단순히 공학기술에 대한 전문가만이 하는 활동이 아니며 인문학적 소양도 필요하며 그 문화와 사회에 대한 존중, 궁극적으로 인간에 대한 사랑이 그 바탕에 깔려 있어야 합니다. 즉, 이웃에 대한 따뜻한 마음이 적정 기술의 출발입니다. 적정 기술의 이해와 관련된 참고 문헌이 있으니 더 공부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글로벌 시대의 적정 기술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